사실 자영업계의 근본적인 문제는 우리 경제 규모에 비해서 자영업자 숫자가 너무 많다는 데 있습니다. 다 살리려 하니까 뾰족한 해법 찾기가 더 어려운 겁니다. 김범주 기자가 그 해결책을 짚어봤습니다.
컴퓨터 프로그래머들 사이에 이런 농담이 있습니다. 프로그램 만들다가 모르겠으면 네모한테 물어봐라. 이 네모 안에 들어갈 말, 네, 동네 치킨집 사장님입니다. 이게 무슨 얘기냐면 프로그래머 하다가 갑자기 실직을 하면 다른 일을 못 찾아서 자영업, 동네 치킨집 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다는 자조 섞인 얘기입니다. 이 말 그런데 완전히 농담이 아닙니다. 자의든 타의든 사십 대 이상이 회사를 나오면 돈벌이가 마땅치 않아서 자영업에 뛰는, 뛰어드는 경우가 많죠. 그래서 우리나라 전체 취업자 중에 자영업하는 사람이 이십오 점 구 퍼센트, 오이시디에서 제일 높은 수준입니다. 일본의 두 배, 미국의 네 배입니다. 이렇게 경쟁이 치열하니까 또 살아남기가 굉장히 힘듭니다. 음식점, 소매점들 육십, 칠십 퍼센트가 문 연 지 삼 년 안에 폐업을 합니다. 이런 문제가 하루 이틀 된 게 아니죠. 그래서 정부도 십 년도 전부터 자영업 살린다고 여러 가지 대책을 내놨었습니다. 가게 문 열 때 돈 빌리는 거 도와주고, 붐비는 데는 피하라고 상권 정보 알려주고, 폐업하고 재취업하면 다시 또 돈도 줘봤습니다. 하지만 그때뿐이고 별 효과가 없었죠. 끝없이 사람들이 자영업에 몰려드는 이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답이 안 나온다는 겁니다. 이번에도 카드 수수료나 가게 월세 부담 줄이는 등등의 안이 나오지만 반응은 비슷합니다. 무엇보다 사십, 오십 대 이상을 끌어안을 일자리가 더 많이 생겨야 한다는 지적이 그래서 나옵니다. 규제개혁, 혁신성장, 대통령부터 요새 부쩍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정말 그렇게 해서 새로운 산업 또 새로운 일자리를 키워내야만 자영업 문제도 풀릴 거란 지적, 곱씹어볼 지점입니다. SBS 김범주입니다.